특허 법원장님께 질의하겠습니다.
네.
자료를 보니까 특허 침해 소송 일 심 사건 처리하는데 평균 육백육 일, 일 년 팔 개월이나 걸리는 걸로 확인됩니다.
네.
이유가 뭔가요?
손해의 범위를 따지는 게 제일 힘들고 또 특허 침해 여부도 문제되는 경우가 가끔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시간이 좀 걸리고 있는 점은 송구하게 생각합니다.
변호사의 기술이나 특허의 전문성 부족으로 특허의 유무효 등을 다투는 데 애로가 있고 비전문성이 재판 지연 이유 중 하나라는 지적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주지하다시피 여러 문제점이 있습니다.
근데 현장에서 보신 특허 침해 소송의 당사자, 특허권 분쟁을 겪고 있는 기업들 쭉 보시면 그 대부분이 대기업인가요? 중소벤처기업인가요?
대기업인 경우가 아주 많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열 곳 중 아홉 곳은 중소벤처기업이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. 이 중소벤처기업 연간 영업이익이 어느 정도인지 아십니까? 중기부 자료에 따르면 평균 일억에서 일억 이천 정도 됩니다. 그러니까 실제 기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말씀을 들어보니까 대형 로펌을 끼고 특허 소송 한 번 하는데 최소 일억 원 이상이 필요하다는 거죠. 그러니까 실제 특허 분쟁 중인 중소벤처기업의 약 팔십팔 퍼센트가 비용과 기간에 대한 부담으로 소송을 포기한 경험이 있다는 언론 보도 있고요. 그러니까 일 년 매출 그대로 대형 로펌에 가져다 주지 않아도 자사의 기술과 특허를 가장 잘하는 변리사를 계속 활용하여서 법률 서비스에 대한 중소벤처기업의 접근성 높이는 거 필요하지 않을까요? 일선 법원 현장에서 이 중소벤처기업인들의 목소리, 현장의 목소리를 잘 대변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네, 잘 알겠습니다.
네.